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오 김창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요, 이번 일월달 엄청난 프로모션 중에 하나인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 십 개월 무이자 할부 행사, 그리고 보상 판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청정기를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공기를 청정시켜 줄 수 있는지를 굉장히 많이 따져봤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만 제대로 보시더라도 앞으로 저희가 공기청정기는 필수품 안에 들어가잖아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이십사 시간 틀어놔야 되는 공기청정기가 꼭 있어야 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까 나중에 공기청정기를 구매하실 때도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 있는지를 아시게 되실 수 있을 거고요. 굉장히 유용한 시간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저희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정말 갑갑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코로나가 한창 저희가 작년에 시끄러웠을 때 그래도 이거 하나는 정말 좋았다라고 했었던 거는 하늘이 굉장히 맑았었던 것 같아요. 그치만 안타깝게 중국 공장이 어느 정도 재가동을 하자마자 어, 미세먼지가 굉장히 밀려오고 있고요. 다시 또 뿌연 하늘을 자주 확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뉴스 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대기 오염에 따른 조기 사망이 전 세계에서 연간 사백오십만 명으로 달할 것으로 추산됐다라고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도 오이시디 국가 안에서 한국은 초미세먼지로 조기 사망이 세 배나 급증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한국, 인도, 중국 등 이천육십 년까지 대기 오염으로 인한 조기 사망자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오이시디에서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육십 년이면 앞으로 삼십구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얼만큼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으냐면 그린피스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한국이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초미세 오염이 가장 심각하다고 환경단체 그린피스가 이십오 일 주장했다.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회원국의 도시 중에서 초미세먼지 오염이 가장 심각한 백 대 도시를 뽑았는데 육십일 개가 한국 도시였습니다. 오이시디에 가입되어 있는 국가가 삼십칠 개 정도로 저는 알고 있는데 백 대 도시 중에 육십일 개가 한국 도시라는 게 전 굉장히 저는 좀 쇼크가 있었고요. 그만큼 한국이 미세먼지가 굉장히 좋지 않은, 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거를 이 뉴스를 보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게 되었었, 갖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라고 하면은 한 십 마이크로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초미세먼지라고 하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극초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라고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일반적인 머리카락의 굵기가 오십에서 칠십 마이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머리카락이 이 정도 사이즈인데 그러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는 얼마나 작은지 대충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미세먼지랑 극초미세먼지 안에는 여러 가지 중금속이라든지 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우리 몸 안으로 피부로 들어갔을 때 저희 몸을 산화시키는 굉장히 좋지 않은 결정적인 요인으로 지금 굉장히 화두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도 굉장히 문제지만 실내에 있는 미세먼지, 묵혀있던 우리가 보지 못하는 유해물질들도 집 안에 굉장히 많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 안에 안 좋은 오염물질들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이 어떤 거냐면요, 집안에서 조리를 하고 요리를 하실 때 생기는 오염물질이 집안의 공기를 가장 안 좋게 만드는 물질들을 많이 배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리를 통해서 저희가 뭐 특히 굽기, 튀기기 같은 이러한 조리를 했을 때는 집 안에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굉장히 안 좋아지게 변하게 되는데요. 요즘같이 코로나를 통해서, 코로나 때문에 집안에서 먹고 자고 실내 활동 반경이 굉장히 넓어진 만큼 실내 공기 질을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주택 삼십 곳에서 요리시 오염물질 평균 증가율이 초미세먼지, 이산화질소, 뭐 포름알데히드, 블랙카본, 이산화탄소 등 여러 가지의 오염물질이 요리를 했을 때 집안 곳곳 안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내 공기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필수 중에 필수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기청정기는 당연히 있어야 되지만 공기청정기랑 환기는 굉장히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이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 안에, 집 안에 있는 유해가스부터 유독물질들을 걸러줄 수는 있지만 이산화탄소라든지 이산화질소 같은 경우는 제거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꾸준한 하루에 적어도 세 번 정도의 환기는 꼭 필수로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환기를 했을 때 이산화탄소와 이산화질소는 우리 집에서 배출이 될 수 있겠지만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로부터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게 되는 게 큰 문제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는 환기대로 시켜줘서 이산화질소와 이산화탄소를 배출시켜주고 우리 집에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미세먼지, 그리고 집 안에 있는 초미세먼지들을 제대로 걸러줄 수 있는 청정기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청정기 하나를 쓰더라도 어떤 청정기들은 정말 조금 좋은 청소기에 지나지 않는 청정기가 있는 반면에 우리는 이 청정기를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고 우리 가족이 들이마시는 공기의 질을 청정시켜주는 기계가 필요한 만큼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을 다른 모든 청정기에 한번 도입을 해서 대입을 해서 비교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청정기를 다 분해해 봤을 때 나오는 그림인데요. 첫 번째, 여기 헤파 필터, 두 번째 탈취 필터, 그다음 세 번째 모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시중에서 청, 청정기를 고르실 때, 그리고 다른 타사 청정기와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청정기를 비교해 보셨을 때 얼마큼 큰 차이가 있는지를 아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각 청정기마다 필터를 가지고 있, 그 필터마다 몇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 오염 물질들을 걸러줄 수 있는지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암웨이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를 걸러주고 있고요. 이 점 오 미세먼, 이 점 오 초미세먼지, 그다음 영 점 삼 극초미세먼지보다 백 배나 더, 백 배 이상의 작은 크기의 미세먼지를 걸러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헤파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브랜드 있는 청정기의 헤파 필터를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헤파 필터는 영 점 삼, 더 나아가면 영 점 일, 일의 필터를 쓰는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또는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를 걸러줄 수 있는 그 필터랑 비교해 봤을 때는 오십 배, 많게는 백 배까지의 미세먼지의 작은 입자를 걸러줄 수 있는 차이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 앳모스피어 스카이에 들어가 있는 헤파 필터보다 작은 입자를 걸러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는 정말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구글의 헤파 필터에 대해서 한번 쳐보면 여기 헤파 필터 안에서도 뭐 에이치 십삼, 에이치 십사 같이 각 등급이 나눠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에이치 십사 필터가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에 맞춰서 헤파 필터를 제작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료는 스탠포드 리서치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헤파 필터 자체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를 얼만큼 걸러주느냐에 따라서 필터의 등급이 정해지는데, 문제는 왼쪽을 한번 봐보시겠습니까? 공중에 있는 물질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크기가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보다 작다 라는 게 스탠포드 리서치 기관에 나와 있고요. 대다수의 공기청정기가 영 점 삼 또는 영 점 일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또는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입자로 우리 몸을 공격하는 유독 매연가스, 뭐 집먼지, 진드기, 바이러스, 스모그, 집안먼지, 요리, 나무, 담배 냄새 등등을 걸러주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청정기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 정말 작은 입자들이 다섯 배, 열 배, 오십 배가 차이 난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사이즈라고, 사이즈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앳모스피어 스카이 가격대에 영 점 영영이사 크기의 극초미세먼지를 걸러줄 수 있는 청정기는 단 한 개도 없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탈취 필터입니다. 이 탈취 필터도 보시면 어, 주요 냄새 원인 물질 제거율을 실험해서 유독가스, 유해 물질들을 제거를 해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탈취 필터가 왜 중요하냐면 냄새를 없애주는 그 원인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냄새가 공기 중에 유해가스, 유독가스, 안 좋은 오염물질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게 냄새로 저희가 느껴지게 되는 건데요. 이 탈취 필터가 하는 역할은 그 공기 중에 있는 유해가스를 거의 대부분 흡착해가지고 없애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희 냄새가 없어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냄새를 없애기 위해선 예전부터 숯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카본 필터도 얼마나 많은 양의 숯이 농축돼서 압축돼서 이 필터 안에 들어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카본 필터 안에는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이백오 개의 면적이 압축되어 있는 양의 숯이 저희 카본 필터 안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집 안에 들어있는 실내 공기 오염물질, 여기 보이시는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등 이 모든 것들을 다 흡착해서 유해물질, 알레르기 유발해주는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걸러줄 수 있는 청정기가 완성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모터를 쓰고 있는데요. 이 모터 제조 명의 회사 이름은 이비엠 펩스트라는 독일 모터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이비엠 펩스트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이냐면 공기를 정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힘은 마력으로 결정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간이 활용하는 마력 중에 가장 마력의 강도가 센 기술은 로켓이 발사될 때 가장 최고의 마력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로켓 다음으로 가장 큰 마-, 마력이 필요한 기술이 에프원 레이싱카 있잖아요. 이 레이싱카에 들어가는 모터가 굉장히 마력이 높게 측정이 되는데 이 레이싱카 에프원 안에서도 가장 유명한 모터 회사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이비엠 펩스트고요. 저희 앳모스피어 스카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터가 이 모터 회사에서 가장 유명한 이비엠 펩스트 모터, 모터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의 미세먼지, 공기오염물질들을 첫 번째 필터가 걸러내주고 그 촘촘한 입자들을 다시 우리 집 안에 있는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상쾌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이 또 이 모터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인증 부분입니다. 이 인증을 꼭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일반적인 공기청정기의 대다수는 어, 씨에이 인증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네이버에 씨에이 인증을 한번 쳐보시면 한국공기청정기업회에서 주는 민간 인증으로서 정부에서 주관하는 필수 인증 항목은 아니라고 적혀 있고요. 이 한국공기청정협회에 있는 임원이라든지 연구조합 임원을 보시면 어, 우리가 많이 들었었던 청정기를 만드는 회사의 관계자분들이 어, 고위 관리직에 많이 계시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히 정말 소비자 입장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어, 씨에이 인증이 정말 깔끔하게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을 만큼 명확한 인증을 해주는 회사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인증 중에 하나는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 있는 인증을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전 세계에서 공기질에 가장 예민한 나라 중에 하나가 영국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산업혁명 때 스모그로 인해서 정말 한 달에 몇백만 명씩 무차별적인 죽음이 일어나다 보니까 공기질에 인해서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는 나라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서 진행하는 이 인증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어, 공기청정기라든지 청소기 여러 가지 디바이스들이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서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같은 곳에 영국 알레르기 재단만 쳐보셔도 얼마나 투명성이 있고 이 공기질에 대해서 알레르기에 대해서는 권위, 얼마나 권위적인 기관인지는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시중에 있는 공기청정기를 보시면 영국 알레르기 재단의 항목을 인증받았다고 되어 있는 공기청정기도 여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치만 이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열아홉 가지의 메인 요소들이 있는데 그 열아홉 가지를 다 걸러주는 공기청정기도 있고 반면에 하나, 두 개, 몇 가지만 걸러주는, 몇 가지만 걸러줄 수 있는 인증을 받은 청정기도 똑같이 알러지 유케이 인증 마크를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알러지 유케이 안에서도 어떠한 항목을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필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알러지 유케이에는 총 열아홉 가지의 알레르기를 유발시켜주는 그러한 항목이 위험 요소들이 있는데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는 열아홉 가지 전 항목을 모두 걸러주는 전세계 유일한 공기청정기로 인증을 받았고요. 더 나아가서 백두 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감소시켜 줄 수 있는 정말 유일무이, 유일무이한 청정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퍼포먼스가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를 걸러주는 헤파 필터, 축구장 이백오 개의 사이즈가 압축되어 있는 카본 필터, 그리고 모터까지, 이디엠 펩스트 모터까지 만나서 깨끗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결과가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 전세계 유일하게 열아홉 가지 전항목을 인증받게 된 이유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제가 단순히 이 사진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영국 알러지 유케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글에 영국 알레르기 재단을 치면 여기 알러지 유케이 홈페이지가 뜨실 텐데요. 알러지 유케이의 도움말 및 지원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제품 섹션이 있는데요. 이 제품을 누르시면 제품을 필터링 할 수 있는 이 칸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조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뭐 암웨이 코퍼레이션 보이시고요. 뭐 코웨이라든지 다이킨이라든지 우리가 많이 보실 수 있는 제품들, 파나소닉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 여러 가지의 제품들이 이 알러지 유케이의 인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열아홉 가지 요소들을 한번 집 먼지 진드기를 나는 걸러주는 제품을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 라고 해서 집먼지 진드기를 누르게 되면, 누르시기 전에는 백칠십육 개의 제품이 적혀 있는데요. 한번 제가 다 눌러보겠습니다. 집먼지 진드기를 누르니까 백육 개로 줄어들었고, 강아지 알레르기도 한번 체크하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걸러주는 건 서른일곱 개밖에 남지 않았죠. 우리 집안의 가족 구성원들에게 어, 알러지를 일으키는 가장 큰 열아홉 가지의 위험 요소들을 모두 체크를 했을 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제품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제품을 필터 적용해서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한번 알려달라고 딱 누르게 되면, 짠! 저희 암웨이, 암웨이 옛날 구형 공기청정기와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현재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있는 건 암웨이 앳모스피어 미니 공기청정기입니다. 알러지 유케이 인증 홈페이지에서 알러지를 유발시킬 수 있는 모든 유해 물질을 걸러줄 수 있는 청정기를 골라주세요 라고 저희가 명령을 내렸을 때 딱 나오는 제품 세 가지가 전부 암웨이 청정기인 걸 보면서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랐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암웨이라는 회사가 기술력이 좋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요. 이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 제품 세부 정보에 들어가시게 되면 백두 가지 알레르기에 대해서 세부 항목이 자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사십팔 개, 박테리아 열두 개, 바이러스 열일곱 개, 자극제 및 발암물질 스물다섯 개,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와 있는데 저희 바이러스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적혀 있어요. 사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랑 지금 저희를 너무 괴롭히고 있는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다른 바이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쉽게 생각을 하시면 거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기나 이러한 독감, 이러한 바이러스 안에는 거의 대부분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어릴 적에 감기가 걸리면 저희 어머니께서는 여러 가지 보조식품과 동시에 제 방에 저희 집에 있는 공기청정기 두세 대를 전부 제 방에 놓고 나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 저는 다음 날이면 감기가 병원에 가지 않았어도 감기가 나았었던 기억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단순히 어머니께서 공기청정기를 놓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감기 바이러스들을 잡아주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잡아주기 때문에 그만큼 저는 바이러스까지, 우리 몸을 전염시키는 바이러스까지 잡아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는 정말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어, 형제가 있는 집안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어린 형제가 있는 집안들은 어, 보통 첫째나 둘째 한 명이 독감을 걸리면 다른 형제도 걸리기 십상인데, 한 명이 독감이 걸려도 앳모스피어 스카이를 가지고 있는 집안에서는 독감이 전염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청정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걸러줄 수 있는 이 인증을 받았다는 게 정말 단순히 집진 필터, 탈취 필터, 그리고 이 모터 하우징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공기청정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정말 다시 한번 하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을 한번 다른 청정기랑 비교해 보신다면, 아, 정말 암웨이 청정기가 너무너무 좋구나, 왜 창영이가 이렇게까지 영상을 찍어서 어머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지 일 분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전 정말 이 공기청정기를 좋아하거든요. 이 공기청정기가 지금 일월 달에 어떠한 초대박 프로모션을 하고 있냐면, 첫 번째는 무이자 십 개월 프로모션입니다. 어, 정수기 같은 경우엔 저희가 매년 유월부터 팔월에 정수기 십 개월 무이자 행사를 진행하고 있지만, 청정기는 정말 드문 기회입니다. 근데 암웨이 회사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좋은 공기 깜짝 프로모션을 진행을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기청정기가 십 개월 무이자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대박 프로모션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옛날 공기청정기 구형 모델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팔만 원에서 백삼십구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혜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백삼십구만 원 또한 십 개월 무이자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마어마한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아니면 뭐 스타일러 그리고 뭐 전기장판 같은 것만 하더라도 저희가 계절마다 한 번씩 트는 그러한 제품들도 정말 몇백만 원씩 구매를 해가지고 저희가 쓰고 있는데, 공기청정기는 정말 사계절 가리지 않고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가족에게 청정한 공기를 제공해주는 만큼 저는 정말 중요한 생활 필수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공기청정기를 이번 기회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한번 정말 좋은 기회이자 좋은 프로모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른 일반적인 타사 공기청정기를 확인하시면 렌트를 하시든 어떤, 어떤 형태로 구입을 하시든 우리 집에 들어와서 우리 집에 들어온 다음에 어떠한 하자가 있지 않는 한 낙장 불입입니다. 환불을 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요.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써보시고 한 달 동안 하자가 없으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히 내 변심으로 인해서 이 청정기를 쓰고 싶지 않다 하시더라도 구매하신 금액의 백 퍼센트를 그대로 환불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이 환불을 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제가 느꼈었던 건 진짜 대박이다. 그만큼 이 백오십팔만 원 가격대에 이 청정기보다 좋은 성능의 청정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반품하고 그 청정기를 쓰라는 것처럼 저는 그러한 자부심 넘치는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얼만큼 제품 하나 만드는데 공을 들였으면 이러한 파격적인 환불 정책까지 육십 년 동안 지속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청정기 설명 마치겠고요. 이 청정기 정말 후회하시지 않을 겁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 만큼 지금 십 개월 무이자 프로모션 꼭 하셔가지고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을 하시더라도 정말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청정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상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벌써 이천이십일 년 일월 절반이 지나갔는데 일월 달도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